엔비디아의 지피유를 굉장히 초기에 구입해서 서버팜을 구축한 회사이고요. 그래서 전 세계 세 번째로 large language model을 만든 그런 이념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젠슨황 님을 여러 번 뵀었는데 그때 제가 자주 하는 농담이, 아, 그때 저희가 서버를 사지 말고 그냥 엔비디아 주식을 샀으면 참 좋았을 것 같아요. <laughs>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예, 아무튼 저희는 초기부터 엔비디아랑 거의 협력을 해왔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이 장소가 경주인데, 예, 이렇게 천년 된 도시가 많은 문화재를 갖고 있듯이 앞으로 또 오백 년, 천 년 후에는 각 나라의 데이터나 각 나라의 그런 자료들이 또 굉장히 중요한 문화유산이 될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러면 그것을 보존하기 위해서는 각 나라가 자기 데이터를 클라우드에 올릴 수 있어야 되고, 각 나라가 자기 에이아이 기술을 가질 수 있어야 되는 그런 소버린 에이아이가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래서 전 세계 한두 개의 빅테크에 다 집중되는 그런 형태가 아니라 각 나라가 자기의 데이터를 다루고 에이아이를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다양성 있는 인터넷 세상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, 믿고 있습니다. 예, 그런 면에서